아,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한 방에 일단 사트요. 가자. 겹쳤어 씨발. 야, 이게 겹치다니. 제발. 다들 어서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신화변신 띄웠습니다. 아, 동일이 신화인형 띄우는 거 봤어요. 오늘 낮에 열두 시에 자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저 동일이 방송 보면서 저 신화변신 삼 트 했는데 두 개 뜨더라고. 진짜 부럽더라. 그래도 형들 신화변신 띄워왔습니다. 어제 새벽에 또 뒷과금 해가지고 신화변신 결국 띄워왔습니다. 진짜 이 신화변신 뽑으려고 이틀 동안 천만 원 썼어. 근데 try는 삼 트밖에 안 했어요. 신화는. 신화는 삼 트밖에 안 했는데 삼 트가 문제가 아니야. 이 전설이 진짜 안 나왔어요. 제가 전설이 삼십 트 했는데 전설 하나 먹어가지고 이거 하나 싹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혹시나 몰라가지고 어제 형들 영상을 녹화해놨어요. 결국 전설 딱 네 마리 모아가지고 딱 도전을 했어. 야, 이게 딱 돌아가는데 번쩍 빛나길래 존나 놀랬어. 와, 기분이 너무 좋더라, 기분이. 그래서 인형도 일단 가보자고. 인형에서 생짜배기 전설이 뜨면 좋은데, 생짜배기 전설이 나오면, 어 근데 영웅도 안 나온다. 이거 뭐야, 영웅이 안 나오네. 다 희귀만 나온다. 어? 어? 실화야 이거? 야, 근데 어떻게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오지? 야, 이거 실화야? 어, 이제 영웅 하나 나왔다. 와, 씨. 어, 영웅 둘. 나이스. 생짜배기 전설 하나만. 생짜배기 전설 하나만. 재범이 형 떴어요? 와, 재범이 형 축하드립니다. 어, 영웅 하나 더 나왔고. 아, 진짜 동일이만큼 바라진 않을게요. 하나만 줬으면 좋겠어요. 동일이만큼 바라는 건 욕심이고, 난 딱 하나만, 딱 하나만. 자, 뽑기는 바로 끝났고요. 뽑기는 바로 끝났고, 기존에 모아놨던 마법 인형은 다 까놨습니다. 제가 다 까놔가지고. 어? 야, 빵꾸가 두 개네. 아니, 뽑기에서 영웅을 세 개 먹었는데 컬렉이 두 개다. 야, 친구야, 나 진짜 니 거 보면서 존나 부러우면서 존나 축하했다. 동일아 고맙다. 나 근데 열여섯 마리 모아, 열일곱 마리인가? 아, 열여덟 마리인가 모아놨어. 나 진짜 동일아 니만큼만 아니더라도 난 한 마리만, 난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전설을 존나게 모아놨는데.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하나. 야, 실화야? 어? 야, 씨발 영웅도 안 나오는데. 잘못됐다잉.
야, 좀 잘못됐다. 아, 씨발, 영웅합성이랑 전설합성이 이렇게 망했다. 잠깐만. 와, 영웅이랑 전설이 이래 망한다고? 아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한 방에 일단 사태요. 가자. 겹쳤어, 씨발. 야, 이게 겹치다니. 제발, 제발. 그렇지. 일단 하나는 확정. 자, 일단 신화 하나는 확정. 자, 가자. 두 번째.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요? 하나만 더. 까비. 아, 그래도 하나 나왔다. 근데 노아스 별로 안 좋지 않나? 야, 근데 노아스랑 에델 중에 에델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사냥할 때 이거 치명타. 아, 아 근데 지금 치명타가 빠져갖고 치명이 안 뜨더라고. 아, 이걸 노아스를 해야 될지 에델을 해야 될지. 아, 이거 뭘로 하지? 뭐 이게 모방관에 치명타라 가지고 에델이 너무 좋은데? 아, 근데 에델이 너무 좋아. 에델 해놓고 추가로 다른 거 기회 될 때 뽑는 게. 그러니까 노아스를 확정하지 말고 일단 에델이 우선 아닌가? 에델을 해야 사냥에도 쓸 수 있잖아. 아, 근데 몸빵은 맞는데 에델을 해야 이게 치명타를 갖고 갈 수 있거든, 모방관이랑. 근데 노아스를 가면 피브이피 빵은 좋아지는데 사냥의 효율이 안 나와. 그러니까 노아스 하나만 있으면 성장이 안 되잖아. 그러면 그렇지, 에델 나왔고요. 에델을 확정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인형이 에델이 기본 옵션이 너무 좋아요. 치명타랑 방관증폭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떼쟁할 때 당연히 몸빵이 좋은 건 맞는데 얘 자체가 방관에 치명타에 이게 너무 좋아. 드디어 쌍신화가 됐다. <laughs> 아, 드디어 쌍신화가 됐습니다, 진짜. 야, 이제는 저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걸로 가야지. 노아스로 가야죠, 다음 거는. 지금 인형이 그래도 네 번, 네 번 try 했잖아요. 아, 나 진짜 동일이처럼 두 개는 아니더라도 하나는 먹고 싶다 했거든? 하나만? 하나만 또도 난 괜찮다 했어, 진짜. 아, 근데 또 동일이가 와서 또 힘도 실어주고 너무 기분이 좋구만.